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소식 준비했습니다. 경상남도에서는 경남 도민의 집과 경남수목원, 경상남도 여성능력개발센터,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등 네 개소를 작은 결혼식장으로 무료로 대여하고 있는데요. 올해 첫 작은 결혼식이 지난 구일 경남 도민의 집 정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작은 결혼식의 주인공은 베트남 국적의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하는 다문화 가족입니다. 또한 경남도는 산업통상자원부와 함께 조선기자재업체 이십여 개사가 참석한 가운데 조선기자재업체 사업 다각화 추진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남에서 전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경상남도가 예비군 창설 사십구 주년 기념식을 지난 칠 일 도청 신관 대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기념식은 류순현 행정부지사를 비롯해 경남도 통합방위협의회 위원 등 관계자 오백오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예비군 육성 발전과 지역 방위태세 확립에 기여한 예비군 부대 및 개인 서른 명에 대해 포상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한편 예비군의 날은 예비군 창설을 기념하고 범국민적 안보의식 고취를 위해 매년 사월 첫째 금요일 개최합니다. 올해 첫 작은 결혼식이 지난 구일 경남 도민의 집 정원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첫 작은 결혼식의 주인공은 창원시 마산회원구에 거주하는 최운수 씨로 베트남 국적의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하는 다문화 가족입니다. 작은 결혼식은 당사자들이 스스로 결혼식을 구성하고 스토리를 만들어 자유롭게 결혼식을 치를 수 있어 예비 부부들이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현재 도에서는 경남 도민의 집과 경남 수목원, 경상남도 여성능력개발센터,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등 네 개소를 작은 결혼식장으로 무료로 대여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산업통상자원부와 함께 지난 칠 일 조선기자재업체 이십여 개사가 참석한 가운데 조선기자재업체 사업 다각화 추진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는 조선기자재업체의 사업 다각화 방안을 설명하고 업체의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에 대해 함께 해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한국산업단지공단이 주최하는 일 대일 현장 상담회도 열려 사업 다각화 보조금에 대한 상담도 진행됐습니다. 한편 도는 오는 십구 일 창원시청에서 창원 소재 조선 기자재 업체를 대상으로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경상남도 자원봉사센터가 지난 팔 일 제육 기 경상남도 대학생 봉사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발대식을 가진 육 기 봉사단 참여자는 도내 열세 개 대학 다섯 개 팀으로 총 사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대학생 봉사단은 앞으로 도내 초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자원봉사 교육과 아동 멘토링, 지역사회 환경정화 등 도내 전 지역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경상남도가 기후변화에 대응해 오 개년 세부 시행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는 기습폭우와 적조 발생 등 기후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재난재해와 물관리, 건강, 해양수산 등 아홉 개 부문에 예순한 개 과제를 담았습니다. 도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러한 과제를 시행하는데 삼조 칠천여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또 세부 과제를 차질 없이 추진하기 위해 평가보고회를 해마다 열어 추진 성과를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상남도 농업자원관리원이 농촌진흥청 유전자원센터에서 수집 관리하고 있는 경남 지역 토종 종자 총 삼천오백여 품종을 인수받기로 했습니다. 경남도가 수산자원 조성과 바다 및 생태계 복원을 위해 올해 백칠십사억 원을 투입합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과수원이 꽃피는 시기에 서리를 맞으면 품질이 저하된다며 늦서리 피해 예방을 위해 농가의 세심한 재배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경상남도 자원봉사센터가 창원시에 거주하는 장광자 씨를 이천십칠 년도 삼월에 경상남도 자원봉사왕으로 선정하고 시상했습니다. 지난 칠 일 오후 한 시 이십 분쯤 우포 따오기 복원센터에서 관리 중인 따오기알 네 개 가운데 한 개에서 새끼 따오기가 부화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